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2026년 한국 시간 2월 12일 아침 7시부터 블리자드 쇼케이스에서 디아블로 파트가 진행되는데요. 이번 디아블로 파트 쇼케이스 주제는 디아블로 30주년 스포트라이트입니다. 다른 게임들은 그냥 스포트라이트인데 굳이 30주년이라는 말을 넣은 부분도 그렇고, 현재 디아블로2 ladder 12가 진작에 끝나야 하는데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것도 그렇고, 심지어 담당자가 ladder 13 오픈 일정을 공지한다고 했으나 날짜를 잘못 적었다는 다소 어이없는 멘트까지 나온 상황인데요. 여기에 맞물려 현재 디아2에는 창고 탭이 4개에서 누가 봐도 2개가 추가될 공간이 생기는 등 작은 변화까지, 이번 디아블로 쇼케이스에서 드디어 디아블로2의 패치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일고 있습니다. 디아블로2는 2.7 패치까지 나왔지만 사실상 3년 전인 2.6 패치가 마지막 패치라고 봐도 무방한데, 과연 3년 만에 작은 패치라도 들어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3년째 기다리고 있는 디아2 유저라면 꼭 원하는 변화의 바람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디아블로2 레저렉션 패치에 해줬으면 좋겠는 거 첫 번째, 나는 바바리안 버프를 좀 원해요. 뭐 바바리안 버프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지금 양손 바바리안이 지금 그냥 사장됨. 그냥 지금 양손 바바리안은 그냥 다 죽었어요. 그냥 이게 바바리안 공속 개편 이후로 양손 무기는 5연타까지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게 5연타랑 6연타랑 차이가 엄청 커요. 실제로 해보시면. 심지어 고뇌 쓰면 한 무기당 400 데미지짜리인데 그걸 양손에 껴서 12연타가 나옴. 이거를 이길 수가 없어 지금. Phase Blade 양쪽에 껴가지고 400짜리 400짜리 들고서 12연타로 도는데 이걸 이길 수가 없어. 다른 빌드가 바바리안이. 얘는 좀 뭐 아예 양손 바바리안 양손 무기는 뭐 범위 딜을 넣든지 아니면은 얘도 공속 제한을 더 풀어주던지 아니면 뭐 reach를 늘리던지 아니면은 뭐 범위를 더 늘리던지. 솔직히 오리지널 시절 바바리안 연타수 나와도 지금 그렇게 밸런스적으로 문제가 되나? 오리지널 소리 들어보세요 한번. 이 타격감 봐봐 이거. 타격감이 달라요. 타격감이. 우리 뭐 양손 마울 죽숨 재료, 양손창 죽숨 재료, 양손 포랑 죽숨 재료 우리 먹어요? 우리 안 먹잖아. 쳐다도 안 봐 지금. 쓰릴 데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무기 mastery도 좀 개편이 필요하다. 원래 바바리안이 웨폰 마스터라는 컨셉인데 실제 웨폰 마스터가 아니에요. 칼 숙련 찍으면 칼만 써야 되고 도끼 숙련 찍으면 도끼만 써야 되고 칼이랑 도끼를 들면은 할 수가 없어. 맨땅으로 진행해가지고 좋은 칼 먹어서 어우 좋다 칼 숙련 찍어서 하는데 더 좋은 도끼가 나와. 그러면 스탯 및 스킬 초기화를 해야 돼. 이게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게 이걸 거예요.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옛날 디아블로2의 향수를 이제 불러일으키는 게임이란 말이야. 그 말은 너무 옛날 그 추억을 훼손하면 안 돼. 얘네가 맨 처음에 레저렉션을 냈을 때는 우리 안 건들 거야 이랬어요. 근데 디아2 레저렉션 나오고 진짜 개 대박. 이거 원래 디아4 내기 전에 몸풀기 용으로 냈는데 미치게 대박남. 그래서 우리 앞으로 매 ladder마다 패치해줄게 했는데 디아4 나오고 바로 유기됨. 그래서 아마 얘네도 고민을 할 거예요. 뭔가 좀 바꾸자니 옛날 향수를 좀 훼손하는 것 같고 안 바꾸자니 좀 불편한 게 많고 이래서. 아, 그쵸. 그리고 바바리안이 whirlwind one tool이다 보니까 뭐 다른 빌드도 좀 나오면 좋고. 두 번째, 드루이드. <laughs> 그냥 잡이 없음. 얘는 그냥 캐릭 다시 만들어야 됨. 첫 번째, 엘리두르 타격감 없음. 두 번째, 토네이도 제대로 맞지를 않음. 이동기 없어. 화염두루 솔직히 <laughs> 우리. 다섯 번째, 변신하면 텔포를 못함. 첫 번째, 곰두루 그냥 개쓰레기. <laughs> 소환두루 넌 그냥 나가라. 드루이드는 그냥 모든 빌드가 다 문제가 있어. 그나마 생각보다 늑두루가 물리캐릭 중에서는 사냥 자체는 나쁘진 않거든요. 늑두루가 그나마 그 이제 Feral Rage가 있다 보니까 이속 빠르게 땡겨가지고 엄청 빠른 속도로 팍 달려서 막 이제 좀 사냥하고 하는 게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은데, 내가 드루이드 하면서 느낀 점, 이거 개발하는 사람이 이제 그 마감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캐릭 만들어야 돼서 아씨 뭐하지? 하다가 다른 캐릭들 거 그냥 대충 쑤셔 넣은 느낌. 나는 내가 하면서 항상 이렇게 느꼈어요. 이제 인벤토리, 그다음에 뭐 이제 참 전용 뭐 인벤, 그다음에 뭐 보석 이제 중첩. 저는 게임이 너무 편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편해도 안 되고 너무 불편해도 안 되고 그 이제 그 밸런스를 되게 잘 잡아야 돼. 블리자드가 이제 그래서 그 중간이 어딘데 하면은 이제 그건 니들이 찾아라. 그걸 찾는 게 이제 게임사가 할 일이고, 요거는 사람마다 다 다를 건데, 저는 보석이랑 룬 중첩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는 저는 확실히 좀 너무 창고 자리를 잡아먹고 이런 거라서 저는 겹치기까지는 괜찮은데, 저는 인벤토리는 뭐 어느 정도 조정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막 너무 편해지진 않고 좀 그런 거였으면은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원하는 건데, 유니크 아이템 개편, 그 다음에 이제 룬워드 추가, 이게 사실상 저는 디아2의 약간 남은 패치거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나 유니크 아이템은 진짜 너무 쓰레기가 많아요. 그런 것들도 있어. 이게 처음에는 이 유니크가 쓰레기였는데 이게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재발견되는 룬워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오리지널 시절에 유니크 아이템들 아니면은 좀 진짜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아닌 것 같은 거 있어. 딱 말씀해 주셨네. 폭풍 첨타 보시면 엘리트 등급으로 저희가 한번 볼까요? 유니크 등급으로 해서 엘리트 등급으로 볼게요. 이거 써? 신령 학살. 근데 얘는 뭐 그렇다 쳐. 이거 맨땅에서 질딘 먹으면 쓸 수 있어. 이것도 맨땅에서 물리캐릭 먹으면 써. 얘도 맨땅에서 써. 물리캐릭 먹으면 이런 거 써. 이런 것도 다 쓸 수 있다고 쳐. 근데 이런 거 이거 다 이해해. 이 정도는 이해해. 이런 거 어디다 쓰냐고. 지평선의 회오리 이런 거. 물론 이거 폭풍 채취 꽝용으로 넣어놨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옵션을 엘리트 등급이라고 유니크로 넣어놓은 거라니까? 회오리 바람, 공속, 증댐도 그냥 중반이고 대상 감소 끝이야. 그 다음에 뭐야, 유령불꽃. 이거 봐봐. 이것도 뭐냐고. 단검인데 파괴 불가래. 증댐 있고 방어력 무시, 마법 피해 108 고정이야. 마나 흡수가 좋대. 근데 단검인데 어디다 써? 이 throwing 무기들은 그냥 다 갖다 버려. 이런 거. 망령의 비행. 특히 이거 가고일의 이빨. 이거 윙드 아픈 드랍률 되게 낮거든요? 근데 먹었는데 증댐 180에서 230에 293 독 쓰레기죠. 라흡 9에서 15. 수량 자동 회복 끝. 드랍률은 엄청 낮은데 그러니까 이럴 거면 왜 유니크를 만들었는지 모르겠다라니까. 이런 옵션이면은 진짜 폭풍 첩타 봐봐요. 이거 어디다 써 이거. 연쇄 번개랑 번개 줄기 증댐도 낮아. 그래서 좀 뭐 룬워드도 제가 알기로는 룬워드가 아직 더미 데이터가 있대요. 아직도 룬워드가 새로 만들 만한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도 추가 조금씩 하고 유니크 개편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요것도 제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물리캐릭 완화? 이거는 저도 조금은 조심스럽다. 이것도 뭐 다른 게임들 뭐 로스트 땡땡, 뭐 메이플 땡땡, 뭐 이런 게임들 보면 전사, 마법사, 뭐 궁수 이런 거 그냥 구분이 없음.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적으로 문제가 있다 보니까 그냥 다 통일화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뭔가 그런 직업적인 특성이 별로 없거든요, 요즘 게임들은. 나는 그렇게 느껴요. 다른 게임들은 모르겠는데 이제 내가 <laughs> 자주 보는 게임들이 이런 거다 보니까 너무 이게 또 너무 통일시켜버리면 또 이게 너무 구분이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차별을 조금은 나는 둬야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거지. 게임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이제 마법 캐릭 육성 및 플레이하고, 게임 하다 보면 이제 조금 더 이제 심오한 거를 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하다 보면 조금 난이도 있는 거 해볼까? 하면은 이제 약간 이제 물리 캐릭 한 이 정도로 그냥 어느 정도 나눠 놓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솔직히 그 마법과 물리 캐릭의 차이가 너무 크긴 함. 어떻게 보면 사실 어떻게 좀 마실 수도 있어요. 디아블로2만의 좀 마실 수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저도 되게 좀 조심스러워요. 그래도 불합리함은 조금은 뭐 좁혀주면 좋겠지만 너무 그거를 그래도 이제 그 경계를 무너뜨려 버리면 안 된다. 그 정도는 저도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용병 너무 액트의 용병이 GOAT긴 함. 이건 맞긴 해. 솔직히 너무 적폐긴 해요. 액트의 용병이 오라 때문에 너무 사기인 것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뭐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약간 전체적으로 액트의 용병한테 좀 좋은 게 잘 맞춰져 있어서, 제가 보통 이렇게 이거는 이랬으면 좋겠어요라고 어쨌든 얘기를 하는데 얘는 얘기를 못하겠어. 얘는 좀 너무 얽혀있는 것도 이렇게 많고 어떻게 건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런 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앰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약간 네크로맨스 용병이어가지고 뭐 로레를 건다든지, 그러나 용병 아이템을 이제 그것처럼 <laughs> 막 풀템을 맞춰주는 거야. 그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액트 1 용병을 지금 쓰는 거 신뢰 one tool 이거잖아, 그죠? 그냥 신뢰 셔틀. 내가 볼 때 액트 1 용병은 그냥 신뢰 셔틀 one tool이에요. 그냥 내가 만약에 공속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냥 용병한테 신뢰주는 용도로 써요. 또 그리고 문제점은 딜 약함, 몸 약함. 그래서 사실상 액트 1 용병은 그냥 신뢰 셔틀용으로밖에 안 쓰고, 액트 3 용병 얘 쓰는 거 삥바바 인챈용, 딜 약함, 몸 약함, static도 잘 안 검. 딱히 얘도 쓸모가 없어. 액트 5 용병이 그나마 조금 옛날보다는 많아지긴 했어. 액트 5 용병은 그래도 이제 그 역병 룬워드 등장 이후로 그 쌍역병 용병 사용이 가능한데, 사실상 액트의 용병 무공 미만 잡이라 안 찾음. 처음에 액트 쌍수 용병 나왔을 때 쌍역병이 좀 유행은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안 찾아요. <laughs> 사람들이 쌍역병 재료가 안 팔려. 역병 재료가 안 팔려. 이제 안 해. 다 그냥 다 무반 써. 이거 아니면 이제 쌍마소, 뭐 삥바바용 이런 식으로 쓰죠. 액트 2용병 그저 GOAT. 육성 단계에서 통찰 주면 만화 회복해줌, 물리 데미지 개쌤, 나중에 무한 주면 마법 캐릭 저항 다 깎아서 엔드급, 등지 주면 데미지 올려줘서 물리캐릭 엔드급, 타종 줘서 노화 걸어주니 물리캐릭 엔드급. 그냥 혼자 다 해먹어. 그 다음에 저는 해줘야 되는 거, 수수께끼 one tool game. 이거는 확실히 해결하고 가야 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나는 텔포 쿨 타임은 이게 hack and slash인데 좀 그래. 그러니까 결국은 디아블로는 텔포가 있어도 좀 시원시원하게 그 이제 hack and slash를 하는 맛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텔포를 쓸 수 있는 방법을 다양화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수를 삭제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텔포, 그러니까 수수께끼 자체가 적폐긴 해요. 솔직히 수수는 뭐 랩당 힘, 랩당 매찬, 모든 스킬 달려, 그냥 옵션 자체가 사기긴 한데, 일단은 나는 텔포가 문제라고 봐요. 텔레포트가 있고 없고 사냥속도 차이가 몇 배가 나잖아. 그렇죠? 그래서 나는 텔레포트를 쓸 수 있는 다른 요소가 좀 필요하다라고 봐요. 정말 단순하게 예를 들면은 티리엘 갑옷 같은 거 되게 드랍률 낮잖아요. 뭐 티리엘 갑옷에다가 텔포 같은 거 넣어준다든지 그거가 있어. 그 수수께끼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맛이 있어. 디아블로 해보신 분들은 다들 똑같이 느꼈을 겁니다. 디아블로는 소서리스를 제외한 캐릭으로 플레이를 하잖아요. 수수께끼를 만들기 전까지가 제일 재밌어. 진짜 어떻게든 이거 팔고 저거 주워서 팔고 막 거래하고 해가지고 수수께끼 딱 만들어. 그러고서 파밍하잖아? 그러면 갑자기 뭔가 허무해요. 그냥 아이템 옵션 자체가 사기고, 그냥 이거 맞추고 나서 하면은 그냥 텔포 그냥 하나로 다 하니까 그냥 막 너무 막 그래버리니까. 수수께끼는 1. 수수께끼 자체 너프하던지 다른 갑옷들 버프가 필요. 그러니까 고급룬 들어가서 좋아야 하는 건 알겠는데 그냥 다른 갑옷에 비해서 범접 불가. 두 번째로 텔포가 너무 중요한 게임이라 그냥 이거 고정. 옛날에는 막 인내 갑옷, 뭐 명골 갑옷 다양하게 썼어요. 이제 사람들이 다시 레저렉션 하면서 게임 많이 하고, 요즘은 이제 효율이 중요하잖아. 효율에 대해서 찾고 뭐 계속 뭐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결국 수수 one tool. 그냥 옛날에는 마법 캐릭이면은 명굴도 써보고 물리 캐릭이면은 인내도 써보고 했는데 결국은 데미지만 좋은 게 아니고 기동성도 좋아야 된다. 이런 게 다 이제 중요해졌거든. 물론 지금 다른 것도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룬워드 one tool 게임이라 해서 가지고 지금 보자. 활, 신뢰, 초반 뭐 1에서 뭐 3인방까지는 다른 활도 오케이. 근데 그 이후로 그냥 top tier. 그냥 비교 불가야. 그냥 신뢰 비빌 수 있는 게 없어. 그 다음에 근접 무기.
고뇌. 이것 때문에 PK는 금지 룰도 있음. 너무 사기라서. 그냥 모든 무기가 고뇌 미만 잡이니까 그냥 답이 없어. 아, 모자이크! 모자이크! 이 시기 후지는 너프하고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냐? 아, 20년 만에 처음으로 무술신 떡상 시키려고 한 건 알겠는데 이건 너무하잖아. 그 다음에 뭐 영혼 좀 사기긴 해. <laughs> 사기긴 한데 뭐 영혼이 저는 약간 그거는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뉴비분들을 좀 그나마 쉽게 <laughs> 유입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 아닐까? 영혼이 없는 상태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디아블로 하셨던 분들은 상관이 없거든. 근데 이제 디아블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영혼이 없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해요. 나는 영혼은 솔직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영혼 방패는 좀 너무 독보적인 느낌인 것 같은데 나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지금 너무 방패가 영혼 one tool인 것 같은데 나는 그래요. 뭐 특정 세팅에서 뭐 불사조 하는 것도 있는데 솔직히 불사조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사조는 그냥 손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하는 거지 성능적으로 난 좋은 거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 이제 새로운 룬워드 방패를 내기보다는 유니크 방패 쪽을 좀 건드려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생각을 왜 했냐면은 유니크 방패가 쓰레기가 진짜 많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거꾸로 볼게. 봐봐. 이거 써? 훌륭 오신 분 써요? 방어력이랑 모조 올라가고 페이드 시전 돼가지고 좋아. 이거는 되게 좋긴 좋은데 근데 영혼 비교해? 그나마 맨땅 같은 데서 먹으면 나쁘지 않아요. 머리 사냥꾼의 영예. 처음에 자벨마 개편됐을 때 삼소켓 뚫려있으면은 막 여러가지 세팅을 해볼 수 있어가지고 괜찮다 생각을 했었는데 영혼이랑 비교해봐. 애매하죠? 자, 그 다음에 메두사의 눈길. 얘는 이게 핵심이거든요. 피격 시 7레벨 저항 감소. 근데 피격 시 저항 감소가 붙어있구나. 마법 캐릭한테 쓰라고 만든 방패구나. 근데 왜 힘재는 219고 대상 감속이 붙어있고 적중당 생명력이 붙어있지? 자, 이거 엘리트 등급이에요. 패힛, 방상, 물리피해 감소, 손즈 1에서 36, 1소켓. 이게 유니크입니다. 이게 유니크예요. 그나마 폭풍마귀는 안정성에서는 진짜 독보적인 성능을 보여줘가지고 이제 쓰긴 쓰는데, 영혼 방패는 이제 저항이랑 데미지 다 올려주니까. 결국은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영혼 방패는 특징이 데미지와 안정성을 같이 챙겨주는데, 다른 방패들은 전부 다 안정성만 챙겨줘요. 근데 다들 안정성을 되게 애매하게 챙겨줘. 얘는 그나마 안정성을 기가 막히게 챙겨주긴 하는데 결국은 데미지를 안 챙겨주니까 안 써. 루나? 안 써. 라다먼트? 안 써. 그나마 얘가 옛날에 데미지랑 안정성 둘 다 올릴 수 있어가지고 썼는데 완벽한 영혼 하위 호환이죠. 안 써. 얘도 안정성만 써. 안 써. 얘 쓰레기야. 그냥 안 써. 얘도 안정성. 얘는 그나마 물리 캐릭이 먹으면 안정성이랑 딜이 둘 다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게 방패 쪽이 좀 문제가 많아. 이거는 이건 제 개인적인 아이디어인데, 저는 아마존 화살통에다가 유니크나 이런 건 너무 좀 과하고, 일단 매직에서 레어 정도만 일단 한번 가볍게 테스트로 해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모든 그런 물리 캐릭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공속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물리 캐릭들이 결국은 이제 그런 공속과 그런 짜임새를 맞춰야 되는데 항상 공속이 좀 많은 문제가 됐어요. 뭐 명중률도 그렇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좀 매직에서 레어 정도로만 옵션을 넣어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사실 이거는 나도 좀 조심스러운 게, 이러면은 <laughs> 아니 지금 바바리안이나 질딘이나 늑두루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물리 캐릭 중에서 그나마 사냥이 제일 좋은 게 화라마인데, 이거는 화라마만 버프 되는 내용이거든. 다른 물리 캐릭들은 사실 좀 <laughs> 그러면은 또 격차가 벌어지는 거라서 사실 좀 조심스럽긴 해요. 저도 이 아이디어는. 그 다음에 아마존 화살통에 이어서 같이 얘기하고 싶은 게 석궁. 지금 아마존 석궁 너무 쓰레기임. 이거 거의 그 바바리안 양손 무기급이거든요. 바바리안 양손 무기 안 쓰는 거랑 똑같아. 그냥 석궁이 너무 쓰레기라서. 얘도 거의 양손 바바리안이랑 비슷한 뉘앙스예요. 아마존 석궁은. 거의 얘도 그냥 리메이크라든지 뭔가 좀 필요해. 뭐 석궁은 뭐 기본 관통을 준다든지 뭐 공격력을 더 준다든지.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근데 제가 볼 때 디아블로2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 계속 관리하기 힘든 가장 근본적인 문제, 사실상 이런 패치가 될 가능성이 가장 낮은 문제, 바로 봇 and 매크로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문제예요. 내가 볼 때 디아블로2 관리를 포기한 것도 얘네가 제일 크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디아블로2는 통제가 안 돼요. 봇 매크로를 통제가 안 돼. 이게 아무리 지금 게임을 잘 만들어 봐봐. 뭐 디아2 진짜 막 기가 막히게 게임 잘 만들고 패치함. 근데 결국은 이렇게 게임이 잘 되잖아요? 그러면은 봇이랑 매크로 막 모여와가지고 봇 매크로 엄청 돌려. 그러면은 시장 경제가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통은 저도 이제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봇 매크로가 오면은 이제 얘네들은 약간 바이러스 같은 존재예요. 얘네들은 게임 회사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돼요. 지속적으로 이제 처방전 넣고 약도 넣어주고 새로운 바이러스 나오면은 또 처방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좀 힘들대요. 비용도 많이 들고, 결국은 디아블로가 너무 잘 되고 뭐 이런 거 다 개편되고 해도 결국은 얘네가 문제야. 결국은 아무리 잘 돼도 본 매크로 와가지고 시장 경제 박살내면은 그냥 현타가 오지. 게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그냥 게임은 게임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퇴근하고서 너무 힘들어. 근데 딱 게임 켜가지고 아이템 딱 먹었어. 근데 이게 현금으로 10만원짜리래. 그러면은 그냥 딱 하나 팔아가지고 그냥 가족끼리 막 하면서 뭐 하는 뭔가 그런 것도 있고, 되게 좀 약간 그런 원동력도 되고 하는데 딱 템 먹었어. 와, 이거 되게 좋은 거래. 근데 100원이래. 좀 약간 허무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사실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디아2는 지속적인 BM이 없다 보니까 요즘 게임들처럼 뭔가 BM을 내서 계속 돈을 유도를 시켜가지고 본 매크로를 뭔가 이제 탁 잡아줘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나가는 그게 이제 요즘 진행되는 라이브 서비스의 그건데, 디아블로2는 패키지 게임 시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관리가 안 돼요. 결국은 뚫려. 결국은 본 매크로를 뚫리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게 좀 어렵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어때요?